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아, 좋아, 좋아. 혼자 계속 뭐가 채팅이 안 올라오고 이러길래. 이거 개 좋다. 자, 대재앙으로 바뀌거든요. 어? 야, 광역 범위 보소, 이거. 와, <laughs> 씨. 약간 토네이도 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와, 끔살이다, 끔살. 자, 일단 아포칼립소, 네, 어둠 속성 만땅이거든요. 자, 아포칼립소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오, 쩔어, 쩔어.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그리고 왕개미, 왕개미, 거대 왕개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어? 좋아. 자, 템페 좋고. 아, 일기장이요. 어디 무십니까? 자, 방구탄 만렙. 테라스톰. 자, 경험치로 가자. 일단은 좀비 메타로 가는 수밖에 없다. 스파이더 앱에다가 파멸의 검. 아, 마녀 형님이 먹였나봐. 최근 86,000초.